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러시아 매체 RT가 히로시마 G7 정상회담을 Lonely hearts club, 마음이 허한 사람들의 모임이냐고 반문했습니다. G7이 국내에서 인기 없는 지도자의 파티가 됐다고 제목을 뽑았습니다. 그런데 이는 조롱하려고 하는게 아니라 사실 뉴욕타임즈를 인용해 팩트를 제시한 것뿐입니다. 미국의 뉴욕타임즈는 G7 회원국 정상들 가운데 자국민에게 인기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정상회담은 비슷한 사람들끼리 서로 불만을 하소연하는 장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RT는 뉴욕타임즈를 그대로 인용했습니다. 그들은 세계 각지에서 왔고 다른 언어를 말한다. 또 모든 이념적 스펙트럼을 커버하며 나이는 43세에서 80세까지다. 조 바이든과 G7의 다른 멤버들은 주말에 일본에서 만난다. 그들은 국내에서 인기가 없다는 말로 뉴욕타임즈는 기사를 시작한다고 RT는 인용했습니다. 뉴욕타임즈 칼럼니스트는 G7의 정상들이 국내에서 자국민의 지지를 못 받기 때문에 발생하는 어려운 처지를 히로시마에서 궁시렁댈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이 허한 사람들의 클럽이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바이든과 세계 굴지 산업국가들의 지도자들에게 지금은 민주적 불만의 시기라고 말했습니다. 유권자들이 자기 손으로 선출한 대통령과 총리들에게 끊임없이 불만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모든 지도자들이 각기 이유는 다르지만 깊은 정치적, 문화적 분열의 시기에 취약한 자유사회와 공통적으로 씨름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즈는 서술했습니다. 때문에 히로시마 정상회담은 국내에서 냉대받는 지도자들이 내정 문제를 한탄하면서 어떻게 하면 유권자들의 호의를 회복할지 아이디어를 공유할 수 있는 일종의 Lonely hearts club이 됐다고 표현했습니다. 며칠 동안 자국을 떠나 국제 무대에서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는 것은 서로 위안이 됐을 거라고 했습니다. 또 역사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정치인의 역할을 하는 양 연기하고 포즈를 취하고 거들먹거릴 기회였다고도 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모닝 컨설트 여론조사를 인용해 G7 리더들 가운데 아무도 국민 다수의 지지를 얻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총리가 된 지 얼마 안 된 이태리의 조르지아 멜로니만이 49%의 지지율을 얻었고 바이든은 42%, 캐나다의 트뤼도는 39%, 독일의 숄츠는 34%, 영국의 수낙은 33%, 일본의 기시다는 31%에 불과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형편없는 지지율을 기록한 이는 프랑스 마크롱으로 25%로 나타났다고 시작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그러면서 역시 모닝 컨설트를 인용해 조사 대상 22개국 가운데 4나라 정상만이 50% 이상의 국내 지지율을 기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네 정상은 인도의 모디 총리, 스위스의 알랭 베르세, 멕시코의 안드레스 마누엘 로페스 오브라도, 호주의 앤토니 알바니스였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